스킨을 정리하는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닷지와 버닝을 활용해 스킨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방법의 장점은 다양한 스킨 리터치 중에 가장 사실에 근접한 수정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닷지와 버닝을 활용한 스킨 리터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리입니다. 오늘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닷지와 버닝을 활용해서 스킨을 정리하는 데 활용해 볼 건데요. 우선 닷지와 버닝이 무엇인지는 알아야 리터치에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먼저 닷지는 어떤 이미지에서 일정 부분을 상대적으로 밝게 할 때 사용되는 기법이고요. 반대로 버닝은 태운다는 의미로 이미지의 일정 부분을 상대적으로 어둡게 표현을 할 때 사용되는 기법입니다. 다시 말해서 밝고 어둡게 음영을 컨트롤해서 이미지의 입체적인 면을 더 부각시킨다든지 아니면 음영을 일률적으로 조정할 때 사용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취미로 사진을 하시던 아니면 업으로 사진을 하시던 간에 이 닷지와 버닝은 스킨 리터치뿐 아니라 다양한 이미지 리터치에 많이 사용되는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닷지와 버닝을 이미지에 적용을 해 볼 건데요. 그에 앞서서 모든 이미지를 만질 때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작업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되겠죠. 그것은 이미지에서 불필요한 요소들을 먼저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해 준 것만으로도 원본 이미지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미지에서 불필요한 요소를 찾아보면요. 지금 현재 모델의 포즈나 컨셉 자체가 좀 내추럴한 이미지이기 때문에 뭐 크게 지금 현재 이미지에서 거슬리는 부분은 없는데, 지금 현재 이마에 이런 머리카락이나 오히려 이런 머리카락은 좀 자연스럽고요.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이런 머리카락, 턱에 있는 머리카락 부분 정도만 제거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힐링 브러쉬를 활용을 해서 이 머리카락 부분을 좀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레이어 패널에서 우선 빈 레이어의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힐링 브러쉬를 선택을 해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플링의 옵션은 Current and Below를 선택한 상태에서 지울게요. 이 Current and Below는 현재 레이어에서 아래에 있는 레이어까지 샘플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대를 해서 지워야 될 부분에 가장 근접한 부분을 Alt나 맥 사용자는 옵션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클릭을 해서 이렇게 지워주면 되겠죠.
자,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를 했고요. 이 레이어의 이름은 여러분들께서 알아보기 쉬운 이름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름을 지정을 했고, 자, 이제 닷지와 버닝을 적용을 할 건데요. 닷지와 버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오늘 커브를 활용을 해서 닷지와 버닝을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커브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커브를 실행을 해서 닷지와 버닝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justment Layer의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커브를 실행을 해주고요. 자, 닷지를 적용할 것이기 때문에 이미지를 좀 밝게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Ctrl I 맥 사용자는 Command I를 눌러서 적용된 값을 반전을 시켜주고요. 레이어의 이름을 닷지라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Ctrl J 맥 사용자는 Command J를 눌러서 현재 이 레이어를 하나 복사를 해주고요. 자, 이번엔 버닝의 값을 적용을 시킬 것이기 때문에 값을 좀 어둡게 반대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레이어의 이름은 알아보기 쉽게 버닝이라고 적어줄게요. 자, 그러면 닷지와 버닝을 하기 위한 기본 설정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께서 이 닷지와 버닝을 활용을 하실 때 이미지의 밝고 어두운 부분을 처음에 파악하기가 현재 이 컬러 이미지에선 쉽지가 않죠. 그래서 컬러 이미지를 조금 더 쉽게 음영을 파악할 수 있도록 흑백 이미지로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djustment Layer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Black and White의 레이어를 클릭을 해주고요. 자, 그러면 이미지가 흑백으로 변경이 됐고, 이 흑백 이미지는 밝기의 농도만으로 이미지가 표현되기 때문에 이미지의 음영 상태를 파악하기가 훨씬 수월하고요. 자, 이렇게 black and white가 적용이 된 상태에서 블렌딩 모드를 컬러 모드로 변경을 해주도록 할게요. 이전에 제가 블렌드 모드를 설명을 드렸을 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black and white 레이어의 디폴트 값이 이 현재 이미지의 밝기 값을 기준으로 표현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드를 변경하기 전과 후를 보면 변경 전은 자, 이 상태고요. 변경 후는 지금 이렇게 밝기 값이 조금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 컬러 모드는 베이스가 되는 레이어의 밝기의 값을 기준으로 현재 레이어의 컬러가 표현되기 때문에 black and white를 적용을 했을 때 원본 이미지의 밝기 값을 유지한 채로 흑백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설정이 된 상태에서 다시 Adjustment Layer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커브를 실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손가락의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현재 이미지에서 좀 어두운 부분을 클릭을 해서 이렇게 좀 낮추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밝은 부분의 영역을 조금 이렇게 밝게 처리를 해줘서 음영의 상태에서 대비값을 조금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영의 값을 좀 주는 이유는 여러분께서 디테일한 음영의 상태의 부분을 파악하실 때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적용 전과 후를 보면 현재 이미지에서의 디테일한 이 음영의 상태를 조금 더 수월하게 파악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닷지와 버닝을 적용을 하실 때 조금 세밀한 부분의 영역들은 대비값을 좀 강하게 만들어서 디테일한 부분까지 파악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조금 더 폭넓은 음영의 상태를 파악하실 때는 대비값을 조금 플랫하게 조정을 하셔가지고 음영의 판단을 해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닷지와 버닝을 적용을 시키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저는 한 요 정도 상태로 놓고 일단 마무리를 짓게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상위의 두 개의 레이어는 이 닷지와 버닝을 하기 위한 체크 레이어죠. 자, 그래서 현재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아래 레이어를 Shift를 누르신 상태에서 클릭을 해서 Ctrl G, 맥 사용자는 Command G를 눌러서 그룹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그룹 레이어의 이름을 닷지와 버닝 체크 레이어라고 적어줄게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상위의 닷지와 버닝과 체크 레이어를 잠시 꺼둔 상태로 아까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했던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Ctrl Alt Shift, 맥 사용자는 Command Option Shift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E를, 알파벳 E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아래 레이어가 합쳐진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준 상태로 이 레이어의 빈 공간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셔서 팝업 창에 뜨면 중간에 보시면 Convert to Smart Object를 클릭을 해준 상태로 이 레이어를 스마트 오브젝트로 변경을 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필터에 들어가셔서요, 블러에 가우시안 블러를 실행을 해줍니다. 일단 OK를 눌러줄게요. 그런 다음에 상위 레이어를 다시 켜주고요. 자, 이 가우시안 블러를 만들어준 이유는 블러 값을 적용하게 되면 음영의 높고 낮음의 경계가 부드럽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음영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쉽게 판단을 내릴 수 있게 해주고요. 블러 값을 상대적으로 작게 이렇게 설정을 했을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음영의 디테일한 부분을 조금 더 쉽게 파악하실 수가 있고, 전체적인 음영의 흐름을 파악하실 때는 조금 더 값을 높여서 이렇게 전체적인 음영의 형태가 어떠한지를 파악할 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디테일한 부분의 세밀한 부분의 음영의 흐름을 좀 파악하실 때는 가우시안 블러의 값을 좀 낮추신 상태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음영의 흐름을 판단할 때는 가우시안 블러의 값을 좀 높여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세밀한 부분의 영역을 먼저 적용하기 위해서 가우시안 블러 값을 좀 낮춰서 OK를 눌러줄게요.
우선 닷지와 버닝 레이어에서 닷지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브러쉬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지금 커브 레이어의 마스크 값이 블랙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브러쉬 값은 화이트로 변경을 한 상태로 닷지와 버닝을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닷지와 버닝을 실행을 하실 때 너무 이렇게 확대를 해서 음영 부분을 이렇게 지우시게 되면 전체적인 음영의 흐름이 튀어 보이거나 혹은 어둡게 보이거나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확대하지 않은 상태로 자연스럽게 전체적인 이미지의 흐름에 맞게끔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확대하지 마시고요. 한 100%의 사이즈에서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보시면서 적용을 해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브러쉬 값은 플로우 값을 1로, 그 다음에 opacity 값은 뭐 이것은 필요에 따라서 조정을 하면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음영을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좀 밝혀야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브러쉬 사이즈는 음영의 크기를 보시면서 적절하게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적용을 하실 때 너무 값이 과하게 표현됐을 경우에는 브러쉬 값을 블랙으로 변경을 해주신 상태에서 다시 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Foreground 색상과 백그라운드 색상을 변경하는 단축키는 X를 누르면 이렇게 앞뒤의 색상이 변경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과하게 적용된 부분을 이렇게 다시 칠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원래대로 하실 때는 화이트로 색상을 변경하신 다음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어둡게 할 때는 버닝을 선택을 하셔서 똑같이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잠시 체크 레이어를 끄고요. 적용 전과 적용 후를 잠시 살펴보면 적용 전과 적용 후, 좀 이미지를 줄여서 볼게요. 적용 전과 적용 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부분이 너무 과하게 됐죠. 자, 그래서 다시 체크 레이어를 켜고 지금 보면 음영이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다시 브러쉬를 검정색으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블랙으로 변경해 주신 다음에 튀는 부분을 조금 더 가려주면 되겠죠. 중간중간 하시면서 체크 레이어를 끈 상태로 확인을 해 가시면서 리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적용할 때는 킨 상태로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잠시 체크 레이어를 끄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 전과 적용 후, 적용 전과 적용 후 전체를 한번 살펴볼게요. 적용 전과 적용 후, 적용 전과 적용 후. 체크 레이어에서 음영의 밝기를 조금 컨트롤 다시 한 다음에 전체적인 흐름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가우시안 블러 값도 조금 넓혀서 전체적인 음영의 흐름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적용했던 부분에 대해서 가우시안 블러가 적용이 되면서 조금 이상하게 보이죠? 자, 이 부분은 무시하셔도 되고요. 자, 전체적인 음영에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보시면서 파악하신 뒤에 어색한 부분이 있다면 조금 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 닷지와 버닝을 하실 때 너무 디테일한 부분까지 손은 안 대셔도 됩니다. 너무 과하게 할 경우에는 오히려 이미지가 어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오히려 입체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너무 과하지 않게 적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 밝기 값이 적용이 되면서 이 색상이 틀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러실 경우에는 닷지와 버닝 레이어의 위에 빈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 주고요. 블렌딩 모드는 컬러로 변경을 해준 다음에 확대를 해서 색이 틀어진 부분들을 확인하시면서 틀어진 색상에 가장 근접한 skin tone을 샘플링합니다. 자, 샘플링을 하실 때는 이 eyedropper tool을 선택을 하셔서 상위에 보시면 이 샘플 사이즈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포인트 샘플로 지정이 되어 있을 경우에는 한 개의 픽셀 컬러만 샘플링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컬러 샘플링을 했을 때 원하지 않는 컬러가 샘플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지는 굉장히 많은 수의 픽셀로 이미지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픽셀이 보일 정도로 확대를 해서 샘플링 하지 않는 이상은 어떤 컬러가 샘플링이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클릭을 했을 때 그 주변의 평균 값을 구할 수 있는 옵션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이 컬러 값을 적용해 주시는 것이 컬러 샘플링의 오류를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한 11 곱하기 11로 선택을 해서 컬러를 샘플링 하도록 할게요. 이 닷지와 버닝을 적용했을 때 이 틀어진 부분이 있다면, 색상이 틀어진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Flow 값은 다시 100으로 놔야 되겠죠? 자, 이렇게 피부톤을 맞춰줄 수가 있고요. 자, 이런 부분도 너무 과하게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맞춰서 색상을 맞춰주시면 되겠죠. 자, 전체 이미지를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적용 전과 적용 후, 적용 전과 적용 후. 자, 이 부분이 조금 과하게 된 듯 한데요. 뭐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추후 판단하셔서 이런 부분들은 다시 브러쉬 값을 좀 낮춰서 브러쉬 색상을 블랙으로 하신 상태에서 조금 더 낮춰주면 되겠죠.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께서 만약에 입체감을 더 주고 싶으시다면 컨트롤 시프트, 맥 사용자는 Command Shift를 누르신 상태에서 N을 누르면 자, 이렇게 새로운 layer를 만들 수 있는 창이 뜨게 되고요. 자, 이름을 닷지와 버닝의 확장으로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모드를 Soft Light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보시면 Fill with Soft Light Natural Color라고 있죠. 그래서 50% gray에 체크를 해주시고 OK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gray 색상의 layer가 하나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께서 브러쉬 색상을 화이트 색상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원하는 부위에 칠을 해주시면 되는데, 될 수 있으면 촬영된 상태의 그 라이트 컨디션을 보시면서 칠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저는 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자, 요 이마 부분에 조금 닷지와 버닝을 좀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값을 좀 높일게요. 그 다음에 한 30% 정도로 하고, 너무 밝네요. 플로우 값을 한 5% 정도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칠을 해서 자연스럽게 빛이 오는 느낌 그대로 이렇게 조금 살려주시면 조금 더 입체적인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빛이 닿는 부분을 조금 더 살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금 어둡게 하실 때는 색상을 블랙으로 한 다음에 X를 눌러서 브러쉬 색상을 블랙으로 해주신 상태에서 조금 눌러주면 되겠죠? 너무 과하네요. 플로우 값은 다시 1로 설정을 해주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표현이 너무 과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다시 조금 눌러주시면 되겠죠? 색상을 반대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걸 조절하실 때는 opacity를 조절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닷지와 버닝을 조금 더 추가해주게 되면 이미지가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되죠. 자, 그래서 체크 레이어들은 좀 지워주고요. 다. 자, 그래서 보면 적용 전과 적용 후, 적용 전과 적용 후. 자, 이렇게 닷지와 버닝을 활용해 스킨을 정리해 봤고요. 스킨 리터치는 인물 리터치를 함에 있어서 다양한 과정 중에 하나일 뿐이죠. 이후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더 멋진 이미지를 완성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는 또 차차 알아보기로 하고요. 이상 닷지와 버닝을 활용한 스킨 리터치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 닷지와 버닝은 방법으로만 봤을 때는 쉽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단순히 톤을 밝게 하고 어둡게 할 뿐이니까요. 그렇지만 이미지에서 밝고 어두운 범위를 판단하고 그에 맞는 값들을 적용하기에는 많은 연습이 필요한 리터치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체크 레이어를 적용해서 음영의 판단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던 것이고요. 여러분께서 이 방법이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스킨을 정리하는 많은 테크닉적인 방법들 중에 사실적인 스킨을 만드는 데는 탁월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내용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리였고요. 여러분의 표현을 절대 멈추지 마십시오.